혈액암은 특정 신체기관이 아닌 혈액과 조혈기관에 암이 발생한 모든 암을 지칭합니다. 장기에 발생하는 고형암과 다르게 발병 후 암세포가 혈액을 타고 돌아다니기에 신체의 80%에 해당하는 수분, 혈액, 혈관의 문제를 발생시키는데요. 혈액암은 매년 발병률이 증가하고 있지만 아직 질병에 대한 인식이 낮은 것도 사실입니다.
네, 혈액암과 대비되는 말이 위암, 폐암, 대장암 등등으로 구성된 고형암인데요. 고형암은 소화불량, 기침, 혈변 등의 국소적인 증상으로 나타나는 반면 혈액암은 발열이나 피로감, 멍이 잘 드는 등의 전신적 증상으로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 고형암은 수술이 치료의 주를 이루는 반면 혈액암은 항암제나 표적치료제, 면역요법 등의 약물치료가 주를 이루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내 암 발생률 10위를 기록하고 있는 혈액암은 여러 종류로 분류됩니다. 혈액암의 종류에 따라 대표적인 증상, 진행 속도도 다 다른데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백혈병 또한 혈액암의 한 종류로 혈액암 중 두 번째로 발병률이 높은 질환입니다.
네, 고형암이 진단명이 아니듯 혈액암도 진단명이 아닙니다. 혈액암에는 급성백혈병, 만성백혈병, 악성림프종, 다발성 골수종, 골수이형성 증후군 등 다양한 질환이 있습니다. 이 질환들은 치료나 예후가 천차만별이어서 같이 묶어서 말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환자분들은 자신의 병을 혈액암이라고만 알면 안 되고 병명이 무엇인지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혈액암은 선천적인 경우를 제외하고 나이가 들수록 유병률이 증가하는데요. 실제로 70세가 넘어가면 발병률이 청년기보다 최대 5배 이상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매일 새롭게 만들어지는 혈액은 외부 환경 변화에 민감도가 높은데요. 이러한 혈액의 특성에 따라 혈액암이 발생하는 데는 환경 노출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엔 명확한 이유를 알지 못합니다. 일부 알려져 있는 발암 원인으로는 방사선, 그리고 벤젠 등의 화학물질, 흡연 등이 있습니다. 우리가 발생 원인을 안다면 예방이 가능하겠지만 현재로서는 불행히도 그렇진 못합니다.
혈액암은 혈액을 통해 몸 전체를 돌아다녀 초기부터 전신에 퍼질 수 있고 전이가 쉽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특성 때문에 재발률 또한 높은 것이 사실인데요. 더불어 혈액암은 종류별로 대표적인 증상, 진행 속도, 위험성 등 여러 부분에서 차이가 존재합니다.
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발열, 피로감, 체중 감소, 전신에 멍이 드는 등 전신적 증상과 목이나 사타구니 림프절이 커지는 경우, 그리고 뼈에 통증을 느끼는 경우 등 다양한 증상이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증상만으로는 혈액암과 이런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양성질환과의 구별이 굉장히 어렵다는 점입니다. 결국에는 위의 증상을 처음 치료하는 의사가 혈액암을 의심해서 혈액종양내과 의사에게 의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래의 증상 중 해당하는 것이 많을수록 혈액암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빈혈 증상이 생겨 어지럽거나 두통을 느끼거나 피로감 등이 생겼다. 둘째, 왼쪽 윗배 부분에 불편함이 생겼다. 셋째, 코피나 잇몸에서 출혈이 있고 한 번 피가 나면 지혈이 어렵다. 넷째, 목, 겨드랑이, 허벅지 안쪽 림프샘에 단단한 혹이 생겼다. 다섯째, 열이 나고 식욕이 줄어들며 체중이 감소한다. 여섯째, 전신에 붉은 반점이 갑자기 생겼다. 일곱째, 뼈에 통증을 느끼거나 기침, 흉통 등이 심해졌다입니다.
네, 질병에 따라 방법 및 약제가 다르지만 약물 치료를 하는 것이 기본적인 치료가 되겠습니다. 혈액암은 덩어리를 이루는 위암, 폐암 등의 그런 고형암과 달리 혈액에 생기는 암이므로 수술로 절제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약을 써서 전신적인 치료를 하는 것이 기본 치료 원칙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많은 전문가가 최근 혈액암의 치료제 발전으로 혈액암 환자에서 몇 개월 단위 생존 연장이 아닌 5년 이상 생존을 가능하게 해 완치율이 높아지고 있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여기에 혈액암 재발을 막기 위해 시행되는 조혈모세포 이식 또한 혈액암 치료에 많은 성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혈액암이 생기는 곳은 골수입니다. 여러분들이 뼈를 보면 뼈 가운데 구멍이 숭숭 나 있는 빈 공간이 있는데 그곳에서 이제 혈액의 세포들을 만들어내는 일종의 공장 같은 곳입니다. 이제 이곳에 혈액암이 생기면 항암제를 써서 암세포를 죽이는데 그때 이곳에 있는 정상세포들도 같이 손상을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고용량 항암 치료를 해서 암은 잘 치료가 됐는데 문제는 정상세포들도 다 죽어버려서 한마디로 이제 골수 기능 부전이란 상태가 올 수 있죠. 그렇다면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을 못 만들어내기 때문에 치료에 따른 후유증으로 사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껏 치료를 받고 좋아졌는데도 불구하고 사망을 하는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죠. 따라서 고용량 항암 치료를 하고 그 치료로 따른 후유증을 극복하기 위해서 정상적인 조혈모세포를 이식하는 것이 정상 조혈모세포 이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워낙에 독한 치료다 보니까 65세 이상의 환자분들은 치료를 받는 도중 사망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따라서 대개 65세 이하의 환자분들만 조혈모세포 이식이라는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혈액암은 완치 판정을 받아도 만성질환처럼 장기간 관리가 필요합니다. 혈액암 환자는 날음식을 피하고 조리해서 먹어야 하는데요. 항암 치료나 조혈 모세포 이식 후 면역 기능 회복을 위해 고기를 볶거나 삶아 타지 않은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치료 후에 관리를 우리가 특별히 할 건 없지만 주의해야 할 점은 막연히 몸에 좋다고 여겨서 건강보조식품이나 민간요법을 따라하는 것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가장 좋은 거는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그리고 평소에 꾸준한 운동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은 건강 유지 방법입니다. 보통 건강도 노력한 만큼 좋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냥 가만히 앉아서 몸에 좋은 것들 먹는 것으로 건강을 유지할 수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잘못된 의학 상식을 바로잡아 건강도 지키고 상식도 키우는 Yes or No. 고용량 비타민C를 장기간 복용하면 혈액암 발병률을 낮출 수 있다는데 사실인가요?
No, 아닙니다. 비타민은 결핍도 문제지만 과다증도 문제입니다. 따라서 너무 많이 먹으면 그걸로 인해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또 하나, 비타민 C가 이렇게 혈액암을 낮춰준다는 얘기가 나오게 된 게 실제로 해볼 만한 항암 치료를 다 하고 나서 더 이상 할 게 없는 백혈병 환자들에게서 고용량 비타민 C를 실험적으로 투여한 치료가 있는데, 거기서 아주 소수 10%가 안 돼 5% 미만의 환자들이 좋아졌다는 보고가 있다 보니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은데요. 실제로 비타민 C가 혈액암 발병률을 낮춰준다는 증거는 전혀 없습니다.
잘못된 의학 상식 깨치기 Yes or No 두 번째. 혈액암 치료에 있어 병기 구분은 중요치 않나요?
네, 이건 어떻게 보면 yes라는 답변에 조금 더 비중이 실리는데요. 고형암보다는 확실히 병기 구분의 중요성은 떨어집니다. 급성 백혈병의 경우에는 병기가 아예 없고요. 악성 림프종과 다발성 골수종의 경우에는 병기 구분이 있지만 고형암에서처럼 그 병기에 따라서 치료가 달라지거나 완치율이 떨어지거나 하진 않고 여러 가지 예후 인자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좀 어려운 얘기인데요. 사실 의사가 아닌 일반 시청자분들은 혈액암에서 4기라고 하더라도 고형암에서처럼 완치 방법이 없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걸 충분히 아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폐암이나 위암에서 4기는 수술도 안 되고 완치의 방법이 없지만 림프종에서의 4기는 단지 예후인자 중에 한 가지가 조금 떨어진다는 것뿐 치료는 1기와 동등하게 하고 완치율도 다른 요소가 괜찮다면 1기에 결코 떨어지지 않는 완치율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혈액암 환자는 어지럼증, 호흡 곤란 증상으로 응급실에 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병원 선택 시 거주지 근처를 찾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야 응급 상황에 효율적으로 대처하고 오랜 기간 병원을 방문해야 하는 환자의 피로감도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불행히도 특별한 예방 방법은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건강한 생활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흡연이나 음주 등을 가급적 피하고, 그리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시고 꾸준한 운동을 하는 것들입니다. 오늘날 평균 수명이 늘면서 노년에서 주로 많이 발생하는 것이 혈액암이다 보니 최근에 혈액암이 계속 증가 일로에 있는데요. 주변에 잘 알지도 못하고 그냥 주변에 떠다니는 말을 듣고 전달하는 그런 얘기들을 듣고 판단하시기보다 전문가인 혈액종양내과 의사의 진료 및 설명을 꼭 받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